어.
돈 주라고 해.
어?
돈 주라고 해.
누가?
아,
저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인데?
어.
저 아저씨 무슨 아저씨인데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이리 와봐. 빨리 와.
어?
아무래도 무서운 아저씨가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가
이렇게 하고 있어.
어떻게? 아, 그렇게 하고 있어? 저 아저씨가?
어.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돈 주라고.
봐봐, 봐봐, 어떻게?
이리 와.
어떻게 하는데 봐봐, 보여줘봐. 저 아저씨 어떻게 하고 있냐고.
그래서 동산 앞에 있었어.
어?
동산 앞에. 이가
저 아저씨 손 어떻게 하고 있어? 저, 저 아저씨가 지원이 여기 놔두고 가라, 여기 살게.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야, 그런 말 쓰지 말라고 했지? 아빠, 그럼 여 밑에 말고 여 밑에 가볼까?
지원아, 저 아저씨 너무 무섭게 생겼어, 진짜.
온다고?
저 아저씨가 지금 뭐라고 하는데?
이제 또 올라가볼까?
어, 지원이 너 데리고 오래.
아니야, 빨리 올라가보자.
어? 너 데리고 오래. 너 이쁘다고?
올라가보자. 어.
저 아저씨가 너 데리고 산대. 가보자, 어디.
아빠, 그럼 아빠 그런 말 쓰지 말라고 했죠?
어. 왜? 저 아저씨가 아빠보다 더 힘이 세. 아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 돌.
그걸로 저 아저씨 이길 수 있어? 안 되겠다. 아빠는 저 아저씨한테 저 아저씨 말 들어야 돼. 지원이 데리고 오라고 했으니까 지원이 데리고 가야겠다. 가자.
아,
왜?
아빠 몰라.
아빠,
집에 빨리 돌아가. 집에 빨리 돌아가자.
그럼, 아, 그러면 지원아, 아빠가 지원이 대신 저 아저씨랑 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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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한테 당장 말해야겠다, 아빠.
뭐, 뭘 말해?
그리고 산다가 아빠한테 일로 와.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가 아빠 데리고 사는데, 저 아저씨가 아빠 밥도 먹여주고 용돈도 준다고 했단 말이야.
아니, 아니거든.
그럼 지원이 네가 나한테 아빠한테 용돈 줄래?
아니거든. 안 줘.
용돈, 용돈 한 달에 천 원씩만 줘.
싫어.
아빠 천 원이면 될 것 같아.
내 돈으로 담배 살라고.
아니, 아빠 담배 안 살게. 어?
아니, 안 줘. 진짜 안 줘.
담배 안 살게.
진짜 안 줘.
알았어. 그럼 오백 원만 줘.
싫어!
아, 천 원에서 오백 원 깎아줬는데.
아빠! 내가 돈 줄게.
안 돼, 사람! 사람! 아!
하나 없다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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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사람.
사람 맞았으면 어떡해?
아니라고 했지.
아니라고? 봐봐, 밑에 봐봐. 사람 있나 없나? 봐봐. 봐봐. 저기 밑에 사람. 봐봐.
음, 없다고 했지.
올라와서 봐봐. 거기 사람 있어요? 누가 돌 던졌어? 전 누가 돌 던졌냐고 물어보잖아.
아빠 소리지.
<laughs>
빨리 집에나 돌아가나 해.
왜?
진짜.
어, 지원아, 이거 뭐야?
뭐 하소잖아.
이게 왜 하수구야? 어? 뭐라고 써있어, 여기?
하라고 써있잖아. 하.
하?
하하하 웃을 때 그거.
너 이거 하 알아? 어디서 배웠어?
어. 하.
이거 뭐라고 써있는지 아빠 읽어줄게. 하, 지훈이 데리고 와라.
아니라거든. 아빠, 박사할 때 하야, 박서아.
어. 서할 때 하야?
어, 서아, 박서하.
어, 오, 너 어떻게 알았어? 유치원에서 알려준 거야?
아니, 내가 다.
지원아, 잠깐만, 이제 가기 전에 우리 저 아저씨한테 인사하고 가자. 여기도 하 있네. 저 아저씨한테 인사하자. 아니, 안녕히 계세요. 다시는 안 올게요. 그리고 저 아저씨 저 돈 달라, 돈 안 주고 와서 그러는 거야. 봐봐, 이렇게 손이 돈 달라고 어떻게 했다고 저 아저씨 손이? 어떻게? 손 어떻게 했다고? <laughs> 어, 그렇구나.
아빠, 잠깐만.
왜?
음, 뭐가 이상한데, 차에? 이리 와봐.
뭐가 이상해? 어, 뭐가 이상해?
가마모, 가만 요리가, 가만 거 있는데, 가만 거.
가만 게 뭐야? 지원아, 저거, 저거 배터리야, 배터리.
뭐, 뭐, 뭐?
저거 배터리인데 손 대면 전기가 막 올라.
이거 동그란 거?
아니, 옆에 있는 거 배터리 전기 빠바박 되는 건데.
이거 말이야, 네모?
어, 어, 지금 한번 손 대볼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싫어.
싫어? <laughs> 아, 풍경 좋다.
아빠 빨리 가기나 해라.
오늘 다 놀았어?
아니, 배드민 성장으로 출발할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어, 저, 지원아, 저 아저씨 어떻게, 일로 와봐. 아저씨 어떻게?
아까, 아까 누워있었어, 저기.
아저씨 누워 있었다고?
어.
지원이 가서 빨리 호해드려, 빨리 호, 호, 호해드려, 빨리.
아이, 야, 빨리 가기는 해.
아, 일, 일로 가야지.
아, 빨리 가.
아, 일로 가야지.
왜 말을 안 해요?
내리막길이니까 장무.
응? 응.
아빠, 손 놓고 가.
왜? 미끄러져.
안 미끄러지거든.
앞에 보고 가야지.
냥냥냥냥. 아빠, 아빠, 천천히 좀 가.
아, 천천히 갈 거야.
줘봐, 저거.
뭐,
뭔지 보여줘.
이거?
봐, 줘.
아, 이거 아빠 전화 받는 거야. 여보세요? 네. 아, 지금 지훈이 데리고 가고 있어요. 네. 금방 갈게요. 전화 받는 거야.
아! 나한테 왜 데려가라고 했어?
응? 아야.
응.
아빠 때리면 어떡해? 왜?
아이, 아빠 때문에.
너 여기, 여기 때렸지, 아빠. 이거, 이거 때렸지. <laughs> 이거 아픈 거야.
뭔데, 그게? 뭔데?
아빠 때리면 이렇게 아파, 그러니까. <laughs>
저 밑에만 내려가면 끝이다.
아들이랑 재밌게 놉니다. <laughs> 집에 가자.